1. 도입 공감과 질문으로 시작. 아침마다 피곤하고 식단을 바꿔도 몸이 가벼워지지 않는 날들이 있죠. 밥을 줄이고 운동을 해도 혈당은 오히려 들쭉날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내가 뭘 잘못 먹었을까? 보다 내 몸의 세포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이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2. 원인 세포의 변화 이야기. 우리 몸의 세포는 매일 조용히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스트레스가 쌓이고 몸속 수분과 미네랄의 균형이 무너지면 세포막은 점점 딱딱해지고 움직임이 둔해집니다. 세포가 유연성을 잃으면 영양이 들어오지 못하고 노폐물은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그 결과 피로가 쌓이고 혈당이 오르고 몸은 점점 순환이 막힌 상태로 변하죠. 3. 전환 몸을 깨우는 간단한 습관. 그런데 놀랍게도 세포의 활력을 다시 돌려주는 방법은 아주 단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아침에 첫 물 한 잔에 소금 한 꼬집을 더하는 것입니다. 이 한 잔의 물은 잠든 동안 말라있던 세포를 깨우고 삼투압을 맞춰 세포 속으로 수분이 스며들게 합니다. 나트륨과 미네랄이 섞인 물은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잡아주고 순환과 대사를 다시 움직이게 하죠. 4. 효과 몸이 보내는 변화의 신호. 며칠만 지나면 아침에 무거움이 줄고 붓기가 가라앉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장운동이 활발해지고 피부의 색이 맑아지고 하루 종일 몸이 조용히 깨어있는 느낌을 주죠. 꾸준히 실천하면 혈당이 한결 안정되고 몸 안의 염증이 차츰 가라앉으며 세포들이 본래의 탄력을 되찾습니다. 5. 실천 가이드 균형의 감각. 소금은 아무거나 안 됩니다. 정제염보다는 천일염, 죽염 혹은 천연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선택하세요. 비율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한 컵 200ml에 소금 한 꼬집 약 0.9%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 공복에 천천히 마시며 몸이 깨어나는 시간을 느껴보세요. 단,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6. 마무리 일상의 회복. 이건 특별한 약도 보약도 아닙니다. 그저 몸이 원래의 리듬으로 돌아가도록 돕는 작은 균형의 습관입니다. 하루의 첫 순간 따뜻한 소금물 한 잔으로 당신의 세포는 다시 살아 숨쉬기 시작할 거예요. 엔딩 자막면책 문구. 이 영상의 내용은 건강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참고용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